어이구, 잘하시네. 자, 바로 왼쪽으로 허리 틀어주세요. 사랑하는 마음으로 엄지를 자, 쉬면서 계속 배꼽.
아, 아니, 더 뜯 더 시원해. 와.
이 년 반이 넘어서 이제 삼 년 차 접어들고 있습니다. 나오시는 분들은 이십오 명에서 삼십 명. 동절기 때는 세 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이제 여름이 되면 두 군데가 또 다시 공원이 개장이 됩니다. 제가 재활치료를 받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몸이 안 좋은 상태에서도 끝까지 놓지 않고 이 선도 수행방을 운영했던 것 자체가 저에겐 정말로 큰 선물로 다가왔고요. 제가 좋아지고 행복해지는 걸 보시면서 우리 어르신들께서 함께 같이 동참하시고 좋아지셨기 때문에 이 선도 수행방은 저에게 있어서 친구 같은 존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봅니다. 집에 있을 때는 나부러져, 너부러져 있는데 사람 앞에만 서면 그냥 정말 로봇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벌떡 기운이 서는 거예요. 우리 어르신들 앞에 가면 저절로 그냥 신이 나고 즐겁고 환하게 웃게 되는 거예요. 어느 날 갑자기 이제는 아, 이제 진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있었구나. 그것을 알게 되니까 그 의무적으로 가야 된다라는 그런 책임감에서 벗어나니까 우리 선도 수행방의 분위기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리고 더 밝고 환하게 그렇게 변하게 되더라고요. 강사님만 보면 그냥 웃음이 떠올라요. <laughs> 그냥 웃고 싶어져요. 한 분 한 분마다 말씀하실 때마다 그때 어, 저의 제가 역할을, 저의 책임을 잘하고 있구나. 그럴 때 참 뿌듯하게 생각합니다.
네, 오늘 너무 기뻤고요. 이 치료가 정말 도움이 되고 굉장히 즐겁습니다. 항상 행복해요. 예.
제가 여기 처음에 올 때는 너무 기운이 없었어요. 그래서 집에서 뭐 조금 한 오 분 움직이면 누워 있어야 되고 세 번 하니까 제가 몸에 기운이 차더라고요. 그러다가 지금 한 육 개월 됐는데 지금은 걷는 게 힘이 넘치죠. 사랑이 넘치고 평화롭고 항상 긍정적이고.
다리가 아프고 허리가 아파서 힘들었었는데 이거 하면서 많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우리 선생님 백 점이야. <laughs> 우리 선생님 백 점이야. 딸 같고 너무 좋아.